네.
선생님은 뭐 아이들 열날 때는 주로 어떤 해열제를 선호하세요?
네. 저희는 무조건 육 개월 이상이면 두 가지 다 줍니다. 그래서 타이레놀 계열, 아세트아미노펜 계열과 그다음에 앤세이드, 뭐 부루펜이든 맥시부펜이든 이런 계열을 두 개를 다 주고 교차로 복용하기를 권유드립니다.
음. 어, 두 개를 한꺼번에 투여하는구나.
네. 아, 돌아가면서요.
타이, 타이, 아, 돌아가면서.
그냥 교차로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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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교차로라는 얘기는 그러면 주기를 얼마나?
어, 보통은요, 하루에 세 번씩 먹는 약이다 그러면 이제 얘 여덟 시간 간격으로 먹을 수 있고 얘 여덟 시간 간격 먹을 수 있잖아요.
네.
그러면 네 시간 간격으로 먹으면 이십사 시간 커버가 되거든요.
야, 아, 그, 그렇게 저는 저는 처음 듣는 얘기인데 그게 원래 족보에 있는 얘기인가 봐요.
그래서 네. <laughs> 네. 어, 그렇죠, 그렇죠. 네.
기전이 다른 거잖아요. 하긴 그 타이레놀하고 엔세이드는.
네, 네, 네. 네. 네, 네, 네.
그래서 그거를 그 퐁당 퐁당 이렇게.
네. 네, 네. 퐁당퐁당. 네.
아, 그렇게 주면은 아, 좀 몰랐네.
네. 네. 네 시간 간격으로 이십사 시간 커버할 수 있어요.
근데 물론 이제 병원에 가서 처방받으면 좋지만 그게 안 될 때는 일반 일반 의약품이니까 약국에서 사더라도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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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네. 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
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애가 이제 <laughs> 열나고 하면 타이레놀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엔세이드는 종류가 워낙 많은데 그 중에서 주로 뭘 많이 쓰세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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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네.
뭐 부루펜 많이 쓰시나요?
어, 부루펜이나, 네, 부루펜이나 맥시부펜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.
어, 부루펜 기억해야겠네요.
네. 네. 네.
<laughs> 미국에서는 그 아드빌이라는 약 똑같은 약이죠.
네. 어, 애드빌이 부루펜입니다.
예. 그러니까 이제 한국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타이레놀, 부루펜, 타이레놀, 부루펜 이렇게 먹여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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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맞습니다. 네, 네. 네.
그렇게 먹이는 이유를 한번 설명. 기전 왜 그렇게 기전이 다른 게 골고루 들어가야 된다 그 얘기인가요?
그러니까 이 애들이 열이 날 때는 특히 이제 돌 이상부터 한 삼십육 개월 미만의 아가들 같은 경우는 거의 걸리는 질환들이 초행 감염으로, 그러니까 최초로 감염돼가지고 열이 많이 나는 경우들이 좀 있고, 그다음에 우리 아가들 같은 경우는 사실 면역이 아직 다 자라진 않았는데 그때가 또 굉장히 의욕적으로 면역이 막 작용을 할 때예요.
음, 음, 음,
그러다 보니까 열이 굉장히 많이 나요. 이렇게 삼십구 도 이렇게 열이 많이 나거든요.
오,
삼십구 도 막 엄마들 사십 도 됐다 큰일 났다 막 이렇게 해서 응급실 많이 오시거든요. 근데 어, 사실 뭐 열 자체보다도 우리 아이들이 열이 나면 힘들어하기 때문에 해열제를 쓰고 나면 한 네 시간 정도 있으면 다시 열이 막 나면서 아기가 또 끙끙끙끙 거릴 수 있거든요.
음, 음, 음,
그러면 사실은 한 가지 해열제를 먹이면 하루에 너무 하나만 많이 먹이게 되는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두 종류 먹일 수 있으면 그거를 조금 어, 시간 텀을 주고선 유지를 해주면 아이가 좀 덜 힘들겠죠.
음, 음.
그래서 좀 덜 힘들라고 유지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그리고 보통은 이제 타이레놀도 그렇고 뭐 부루펜도 그렇고 하루에 여덟 시간 간격으로 세 번 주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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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러면 동일한 용량으로 어떻게 하라는 얘기인가요?
네,
먼저 타이레놀 줬다 치면 여덟 시간 있다 부루펜을 주라는 얘기예요?
네. 아니요.
네 시간 있다가.
네 시간 있다가죠. 네.
더 쪼개라는 얘기네요, 그러면?
어, 그렇죠. 왜냐면 한 가지 약을 타이레놀 하루에 세 번 먹을 수 있으면 여덟 시간 간격으로 타이레놀은 계속 먹을 수 있고, 네.
그러면 하루에 여섯 번을 먹어야 된다는 얘기네요. 하루에 여섯 번.
여섯 번 먹을 수 있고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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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렇죠. 네 시간 간격이니까 타이레놀 스타트하고 네 시간 있다 부루펜, 또 네 시간 있다 타이레놀, 또 네 시간 있다 어, 부루펜.
네, 그렇죠. 그렇죠. 그렇죠.
이렇게 하면 사, 육, 이십사.
네, 네,
그러니까 하루를 여섯 개를 쪼개서 네 시간 간격으로 퐁당퐁당 이게 이게 좋다.
네, 네, 네. 먹일 수 있다. 그렇게 먹일 수 있다. 근데 이제 아이가 너무, 제가 이제, 예, 잘 자고 잘 먹는 게 중요하다고 했기 때문에 아이가 너무 잘 잔다 그러면 사실 깨워서 먹이라고 돼 있지는 않고요.
뭐 자, 자거나 뭐 할 때는 음. 아, 또 그렇구나.
예, 네, 네. 근데 이제, 예, 근데 아기가 너무 막 자면서도 괴로워하고 낑낑대고 막, 막 힘들어하고 그러면 먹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.
어, 잘 때는 일부러 깨우지 마라.
그래서 어, 그렇게 해열제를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아이에게 견뎌라 막 힘든데 약을 어, 최대한 안 먹이려고 고열이 나고 아기가 힘들어하는데 굳이 그거를 참게 할 이유는 없다라고 네, 말씀.
음. 어, 그러네요.